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 five 업데이트 탐방 아직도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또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그것은 바로 성형수술! 얼굴을 뜯어고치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스타일의 외모 변경이 네, 어, 있는데 이거는 연맹이나 모터사이클 클럽에 속해 있을 때는 캐릭터의 외모를 변경할 수가 없네요. 저 갑자기 관종 뭐냐? 자, 아무튼 자, 외모 변경. 어, 가격은 십만 달러네요. 겁나 비싸네. 우리 돈으로 일억.
아, 십만.
와.
십만 원?
우리 돈으로 일억.
아, 일억인가? 일억인가?
견적이 일억이 나온다.
아,
일억이.
보톡스 맞아야겠네.
와.
널널하다.
자, 십만 달러 내고 한번 외모 변경 해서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어디가?
어, 나갔어.
어, 나갔어.
나갔.
역시 수술은
오!
강, 강남역 삼 번 출구 갔다, 저 형, 지금.
아, 이거 캐릭터 생성기 처음에 그 캐릭터 생성기 그대로 가네?
아,
아, 랜덤? 뭐야 이게?
랜덤.
랜덤에
<laughs> 생긴 거 다 왜 이래? 아, 랜덤 다 이상해. 아, 뭐 다 이래. <laughs> 아, 안 되겠다.
땡이가 있는데?
<laughs> 아, 저게 뭐야.
자, 얼굴 한번 한번 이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죽은 깨 봐. 개쩐다.
와.
아니, 다 얼굴이 이래.
항공포증 걸릴 듯.
와, 이걸 하나 다 할 수 있구나. 와, 진짜 디테일하다. 근데 이게 본판이 조금
뼈부터 바꿔야겠는데?
어, 이건
리모델링이 아니라 재건축?
재건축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잡티가 있구나. 헉, 여드름 전체. 와, 이런 게 있어. 여드름 볼. 이런, 이런 게 없음은 없나? 잡티를, 아, 오케이, 오케이. 없음. 잡티를 좀 없애고요. 어, 홍역도 있고. 아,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만들어놨어. 처짐, <laughs> 힘든 삶, 빈티지, 은퇴, 마약 중독자. 아. <laughs> 와. 와, 대박인데 진짜. 이거를 다 이렇게 다 하나하나. 점도 있네. 사마귀, 피부 손상. 아, 진짜 야, 신기하다.
거의 가장 기본적인 게 좋죠.
태어난 대로 살아야 돼.
아, 이제 태어난 대로 살아야겠다 이거. 취소 없나? 취소? <laughs>
<laughs>
어, 좋은 교훈 알려주네요. 성형수술하면 안 된다고.
<laughs> 원래 있던 그 내 얼굴에서 조금 바뀌고 그런 건 없나?
어?
랜덤을 안 눌렀어야 되지 않았을까?
아, 이거 그대로 나가면 비용이 안 나가네.
와, 개이득이다. 환불 가능해.
그냥 한번 보는 거야, 이건.
아, 진짜?
어.
아, 견적만 뽑아낸 거지.
헐.
자, 그러면은 내 원래 그 원래 캐릭터 본판에서 조금만 변경시켜야겠다. 이게 그냥 자칫 랜덤으로 했다가 이거 완전 그냥 새로운 사람이 돼버리니까.
인정.
자, 그러면은 어, 내 얼굴에서 좀 마음에 안 들었던 부분들을 좀 고쳐볼까? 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없는데? 너무 <laughs> 잘생겼는데 캐릭터가. 어, 보자. 눈썹이 좀 없네. 눈썹을 좀 만들고, 그 다음에 아, 코가 너무 잘생겼는데? 눈이 너무 커. 아, 이거 아, 이거 뭘 바꿔야 되지? 한번 해보기나 해보자. 한번 해보기나 해보고. 조금 덜 잘생기게 해야겠어? 너무 잘생겼어. 좀 친숙한 얼굴로 가야겠어. 좋아. 눈썹. 눈썹이 없냐? 눈썹이 왜 안 나와? 눈, 표준, 큰, 작은. 지금이 뭐지? 지금이 큰인가? 지금은 좀 표준으로 갑시다. 코가 코, <laughs> 와, 코 하나로 이게 얼굴이 그냥 완전 바뀌네? 와, 이게 아, 딴 사람이 돼버리는구나, 진짜.
여성분들이 코를 하는 이유가 있죠.
와, 신기하다. 어, 약간 메시가 돼버리네.
메시기 모티.
아, <laughs> 코. 코 때문에 완전 갑자기 못생겨졌어. 이게 원래 코고. 코끝. 아, 매부리 코. <laughs> 광대. 다 크게 해볼까, 그냥? 어, 조석이다. <laughs> 아, 이게 다 크면 안 돼. 에, 이게 과유불급이다. 아, 눈썹이 여기 있구나.
그렇죠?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컨셉 잡을 때 나쁘지 않.
이게 나쁘지 않다고?
아니 컨셉적으로
아,
세 보인다.
쌤.
여성 팬 많아요. 조석 여성 팬 많아요.
넙치 아니야, 넙치?
너무 불쌍해 보이는데?
턱이 어떻게 저렇게 생겼을 수가 있지?
저거 코수염이 저거 짜장면 면발 그냥 얹은 거 아니야?
<laughs> 잘생겼다, 잘생겼다.
저렇게 실수로 엔터를 누르게 되고.
아, 와.
원래 모습을 잃어가는데.
저게 뭐이?
저거는 그거야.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 필요한 거야, 얼굴, 다른 얼굴이. 그래서 저런 얼굴을 한 거야. 아무도 의심 안 받게.
<laughs>
몸파는 범죄를 저지른 얼굴이고 의심을 안 받게 저렇게 하는 거야.
아. <laughs> 아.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와. 아.
아이고야.
아, 이거 어떡하냐.
가.
아. 이거 진짜 멋있다. 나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 얼굴? 매력 있지 않아?
약간 잭 스패로우랑
그럼 하세요.
올매다 올매로 때려야 돼.
누구랑 설, 잭 스패로우랑 누구랑 섞은 것 같아.
그럼, 그럼 하세요. 어울려요.
<laughs> 매력 있다, 매력 있다.
<laughs>
매력 있는데, 이거?
그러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름, 이름 김과장. <laughs>
<laughs> 어, 생긴 거 진짜 빡세다. <laughs> 약간 펭귄맨 같다.
쉽지 않다.
와.
얼굴 창백한 거 봐.
여러분, 음, 좋은 교훈을 하나 얻었습니다. 원래 생긴 대로 살자. 생긴 거에 만족하자. 내 얼굴에 만족하자. 내 얼굴이 가장 좋다. 눈썹은 그냥 헤어샵 가서 하고, 네. 아, 괜히 얼굴 건들지 말자.
잭 블랙이라는데?
얼굴 건들려면 강남 원장님 찾아가자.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